식탁에서 만나는 진짜 중국.
안녕하세요. 식탁에서 만나는 진짜 중국. 오늘은 마파두부 위샹로스와 더불어서 중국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사천식 가정식 후이궈로우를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고기를 삶을게요. 물을 담은 웍에 삼겹살 한 덩어리와 냄새를 잡아줄 대파, 생강, 떵롱쟈오, 화쟈오를 함께 넣어주시고요. 조리주를 부어준 뒤 약 20분간 끓여줍니다. 고기가 익는 동안 볶음용 향신채를 준비할게요. 생강은 얇게 편을 썰어주시고요. 대파는 흰 부분만 채 썰어서 준비해둘게요. 오늘 요리에서 고기만큼 중요한 재료인 마늘대입니다. 센 불에서 빠르게 볶더라도 양념이 잘 밸 수 있도록 단단한 뿌리 쪽은 살짝 두드린 다음 어슷 썰어주시고요. 잎부분은 반듯하고 큼직하게 썰어줄게요. 중간중간 물에 떠오르는 불순물들은 말끔히 걷어내줍니다. 고기를 덩어리째 삶는 이유는 육즙을 비롯한 고기 고유의 풍미가 고기 안에 최대한 갇혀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요. 이제 삼겹살 덩어리를 접시에 건져낼게요. 삶은 고기를 썰어줄 텐데요. 두께는 2mm에서 3mm 정도로 얇게 썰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단시간에 볶더라도 고기의 양념이 최대한 잘 배게 할 수 있습니다. 기름을 살짝 두른 웍에 썰어둔 고기를 올리고요. 고기에서 기름이 나오도록 익혀줄게요. 웍의 가운데를 비워서 자리를 좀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고인 기름에 생강과 대파채를 넣고 한껏 향이 오르도록 볶아줍니다.
나면
여기에 두반장 1큰술, 달콤한 춘장인 톈몐장 2작은술을 넣고요. 양념과 향신채를 먼저 볶아주신 다음 둘레 있던 고기와 다 함께 볶아줍니다. 이렇게 양념이 고루 입혀졌다면 중국식 염장 발효콩인 또우츠 1 작은술과 천추 1큰술을 넣고요. 잘 덮어줄게요.
여기에 단단한 마늘대의 흰 부분을 넣고요. 가볍게 덮어주면서 먼저 익혀줄게요. 이제 남겨두었던 마늘잎을 다 넣고요. 양념이 고루 묻도록 빠르게 덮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설탕 1큰술을 넣고 30초 정도 더 볶아줄게요. 마늘대의 아삭함을 살리기 위해서 빠르게 볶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요리는 마무리되었네요. 준비해둔 접시에 풍미 가득한 후이궈로우를 옮겨 담아주세요. 아삭하고 향긋한 마늘대를 곁들인 야들야들한 돼지고기 볶음 후이궈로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
맛있다, 근데.
맛있네.
잘 볶아졌다, 마늘도.